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서 1장 12절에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서 1장 12절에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애가서 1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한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슬픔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우리 마지막 22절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어제 본문은 일종의 나레이터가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었다면 오늘은요, 여성으로 의인화된 시온이 자신이 스스로 탄식하고 고백하는 기도나 이런 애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다급하고 간절한 호소의 기도에 하나님이 침묵하시니까 우리 오늘 본문 12절에 나오지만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들고요, 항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어려운 형편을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슬픔이 유례없는 것이다. 이것을 강조하면서 당면한 고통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인데요. 이 격렬한 이 감정과 다급함이 엿보입니다. 이 여인이 눈물 지으면서 기도하는 초점은요, 이 모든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시인하고 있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우리 12절 13절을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 환난 날에 방패가 되어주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방패가 되어주어야 될 그 하나님이요, 이 환난을 주셨습니다. 심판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이 심판, 이 재앙, 방패가 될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피할 길이 없거든요. 특별히 13절에 보면 이 여인을 벌하기 위해서 뭐를 보내냐면 불을 보냅니다. 그물을 쳐서 물러가게 하십니다. 피곤하고 피곤하고 황폐하게 만드셨습니다. 이 골수에 불을 보냈다는 것은 뼛속까지 타는 듯한 고통 속에 이 몸부림친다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총체적인 무력감, 이 하나님의 재앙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1절을 보면요, 제가 새 번역으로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들은 나의 신음을 듣지만 아무도 나를 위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통 가운데, 신음 가운데 이 몸부림치면서요, 고백하는 게 뭐냐, 토로하는 게 뭐냐, 내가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으면 누구라도 와서 나를, 하나님이 아니라면 다른 이라도 나에게 위로를 줘야 되는데 위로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1장을 통해서요, 이 5번이나 이런 고백들을 하고 있거든요. 어제처럼 제가 다시 정리해 왔습니다. 16절, 17절, 21절의 중요한 구절들을 이제 봐왔는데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위로하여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위로할 자가 없도다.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이전에는요, 이 모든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대상이 바로 이 시온 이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 남편이 떠났습니다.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실직을 했어요. 그리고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했던 친구들, 사랑했던 사람들이요, 모두 떠날 뿐만 아니라 배신자가 되고 배신하여서 적이 되었습니다. 이 지독한 외로움 속에 고통스러워하는데요, 아무도 위로할 자가 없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이 말씀이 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결국 우리를 위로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위로는요, 단회적인 위로가 아니라 영원한 위로이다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 주시는 그 위로가 뭘까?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위로가 뭘까? 우리가 이 개혁주의 신학을 표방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 신조 중에요, 교리 신조 중에 가장 아름다운 문장으로 쓰여져 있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있는데, 제가 오늘 1문, 2문을 가져왔거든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1문에 질문을 하면요, 1답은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 보이시면 읽으시고 없으면 제 혼자라도 읽겠습니다. 자, 1문 제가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우리 답을 한번 보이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함으로 그분은 그의 성신으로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일문일답이 보여주는 것은요, 우리의 영원한 위로는요, 유일한 위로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이문도 가져왔거든요. 제가 이문을 질문하겠습니다.
이러한 위로 가운데 복된 인생으로 살고 죽기 위해서 당신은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우리 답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음에 세 부분을 알아야 합니다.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 나의 모든 죄와 비참함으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그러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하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잠시 화면을 띄워주시고요. 오늘 본문의 여인은요, 하이델 요리 문답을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이 모든 심판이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죄와 비참함으로 구원받는 것은 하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제가 읽진 않았지만 21절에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만이 구원하신다 고백하고 있고요. 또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데요. 18절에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시도다. 이렇게 찬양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인은 하나님의 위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시온은 바람직한 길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12절의 한 구절을 제가 따왔거든요. 우리 12절을 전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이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라는 구절이 마치 3D처럼 저에게 다가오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위로가 필요한 자가 오늘 본문에 의인화되어 있는 시온, 바로 이 여인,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분이 바로 이 여인 뿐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습니다. 다락방에 순원 중에 한 분일 수도 있고요. 우리 부서 중에 부원 중에 한 분일 수도 있습니다. 또 다음 세대 우리 부서의 교사나 또는 학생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 중 한 사람일 수도 있고요. 우리 친한 친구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고 직장 동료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고통받고 외로워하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그들의 이 절박한 외침과 고통이요, 과연 나와 상관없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말하는 것처럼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에 지탄받고 조롱받고 비판의 대상으로 전락한 이 거룩함을 잃어버린 이 조국 교회, 이 조국 교회를 향한 이 비난이 과연 나와 상관이 없는 것입니까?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이 척박한 팔레스틴 땅에서 35년여간 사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고치시고 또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다가 모든 죄의 짐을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보혈 흘러 주심으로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이 복음이 과연 나와는 상관없는 것입니까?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이 질문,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주변의 위로가 필요한 이웃들, 고통받는 이웃들이, 땅바닥까지 실추된 조국교회의 현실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의 이 부활이 과연 너희와는 관계가 없느냐? 우리 성령께서 질문하시는데요. 우리 각자의 답변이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이 답변과 이 결단이 있기를 원하는데요. 이번 주간은 우리 교회가 초청 다락방으로 보내고 있는 주간이고요. 이번 주일은요, 우리 교회 최초의 새생명 축제가 열리게 됩니다. 우리 이웃 중에 아무도 위로할 자가 없다라고 고통받고 외로워하면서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요, 우리와 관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결단해야 됩니다. 진정한 위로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요, 위로가 필요한 이웃에게, 그 태신자에게 소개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개그우먼 김지선 씨가 방송에 나와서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자기와 함께 14년 동안 함께했던 가사 도우미가 일을 그만두면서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김지선 씨를 향해서 말하는 겁니다. 나는 네가 너무 못돼서 네가 다니는 교회 다니지 않는다, 이런 말을 했답니다. 김지선 씨가 말하기 어려웠겠지만 방송에 나와서 이런 고백을 하면서요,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했다, 이런 고백을, 어려운 고백을 하셨는데요. 사실 우리도 이 메타인지가 안 될 수 있거든요. 자기 객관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모범적으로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쩌면 이 조국 교회에 실추된 명예가요, 하나님의 영광이 훼손된 것이요, 나 때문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한 말, 내가 한 행동, 내가 한 이 일 때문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교회에 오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결단해야 합니다. 내 말이, 내 생각이, 내 행동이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썩어져가는 밀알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사건은요, 나와 관계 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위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십자가에서 복음에서 멀찍이 떨어져 있다면요, 오늘 이 시간 결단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직면하게 하시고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만을 따라가는 그런 부활신앙 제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통로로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말씀 예레미야 애가서 1장 12절 말씀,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오늘 성령께서 저에게 계속해 질문하시더라고요. 우리 주위에 울며 고통받으며 외로워하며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요, 나와 관계 있습니다. 조국교회가 지탄받고 조롱받고 명예가 실추되었다면요, 그것은 나와 관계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사건은요, 나와 관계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에 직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가 필요한 이들에게 영원한 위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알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성령 안에서 결단하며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도전하십니다. 나의 이 고통, 나의 이 외로움, 나의 이 탄식, 내가 겪는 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위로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유일한 위로자가 되심을 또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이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작정한 그 태신자, 아직도 내가 기억하지 못하지만 우리 주변에 널려있는 그 수많은 이웃들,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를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조국교회의 이 암담한 현실에 하나님 내가 관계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은 나라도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만한 바른 교회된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나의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교회가, 몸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에 나도 모르게 십자가 앞에, 복음 앞에 멀찍이 떨어져 있다면 오늘 다시 한번 이 십자가를 마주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철저하게 굴복함으로 나의 모든 죄와 나의 모든 연약함과 나의 모든 옛사람의 성품이 십자가의 보혈로 이 하얗게 깨끗게 되는, 정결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새롭게 십자가 앞에 결단합니다. 다시 하나님 아버지 복음에 직면합니다. 하나님, 부활신앙 가지고 오늘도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라가는, 주님 나와 관계 있는 모든 이 삶의 영역들을 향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초청 다락방 진행되고 있는데요. 나와 관계가 있는 예수 그리스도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 다락방에 그 영혼들이 초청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새생명 축제 주일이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정말 이 귀한 이 초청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위로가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눔 장터를 통하여서 아낌없이 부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낌없이 많은 이웃들에게, 태신자에게 전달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준비하는 손길과 태신자들의 이 마음을 하나님께 붙잡아 주셔서 초청되게 하시고 오게 하시고 이 자리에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원한 위로이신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한 연탄 봉사 나눔과 추수감사 박스 나눔과 김장 나눔 등 아낌없이 부으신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서 아낌없이 그 사랑을 전달하는 이 결실의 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수험생들 명단이 있는데요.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끝까지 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이 최고의 실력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최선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초청다락방 새생명 축제 나눔 장터를 위해서, 또 우리 가을에 또 이 나눔 이웃사랑 나눔을 위하여서, 또 수험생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고요. 우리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초청 다락방 또 새생명 축제를 통하여서 이 작정된 영혼, 태신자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눔장터를 통하여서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기쁨과 또 이 생명의 축제가 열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생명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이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와 관계 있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 아낌없이 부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반응함으로 아낌없이 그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이 전달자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붙잡아 주십시오. 강혜진, 김영주, 김하윤, 김혜린, 양세빈, 이명재, 이동현, 이시윤, 이효환, 최혜원, 최희원, 조윤우, 형훈수, 우리가 아는 이름뿐만 아니라 하나님 또 명단에는 없지만 수험생들이 있다면 한 명 한 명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지금까지 12년 이상 지켜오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끝까지 강건하도록 하나님 집중력과 또 이력 암기력 주시고 또 하나님 모든 최상의 컨디션 주셔서 하나님 실력 발휘 잘하여서 하나님 앞으로 진학과 진로에 있어서 주님께서 시온의 대로처럼 그 길을 활짝 열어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영원한 위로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단식합니다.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